대표님들이 꼭 명심하셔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은 법인 파산을 들어가기 전에 자산을 마구 팔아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. 아주 위험한 행위입니다. 회사 소유의 자산을 적절한 변호사의 조언 없이 임의대로 처분한다면 그런 리스크는 되살아나거나 오히려 증폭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재고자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 회계장부를 좋게 하려고 재고자산을 부풀리게 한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. 법원이나 파산관재인도 익히 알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솔직하게 말씀 주시고 적극적인 소통, 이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마지막 팁은 가급적이면 세금 신고를 하기 전에 법인 파산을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. 법인의 세금을 법인이 다 변제하지 못하게 되면 대표이사에게 납부해야 될 의무가 넘어온다는 뜻입니다. 따라서 가급적 신고 기간 전에 빠르게 전문 변호사와의 상담과 조언을 거쳐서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신청을 해야 법인 파산 제도가 주는 이점을 최대한 취할 수 있습니다.